유튜브 정배우tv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와, 거부! 따하! 아하!
전설 나옵니다. 앙베모디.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 알려드릴 꿀팁 영상은 CN 토너먼트, 유료 토너먼트죠. 유료 토너먼트인데 1분 전에 비밀번호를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입장을 바로 해서 한 판을 이기면 많게는 300장에서 800장가량 카드를 얻을 수 있어요. 짧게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리자면 텔레그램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다운받은 다음에 클래시로얄 토너먼트에서 CN 검색 한번 해볼까요? CN 검색 하면은 지금 한 2개 정도 없어졌는데 끝나서 CN Kings of Iran 이런 게 있죠. 이런 것도 CN이고 지금 제가 들어간 거 CNOB, 올드보이 요런 거를 이런 CN 토너먼트가 나옵니다. 이런 제목을 텔레그램에서 검색을 하면 채팅방이 나와요. 검색명은 이렇게 CN이나 아까 봤던 Kings of Iran 그런 거나 올드보이. 방금 같은 경우는 올드보이를 검색하면 돼요. 텔레그램에서 올드보이를 검색하면은 채팅방이 나와요. 예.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한 판을 이기면 한 판 이겼죠? 30점 얻었는데 한 판에서 360장을 얻었어요. 카드를. 네, 많게는 운이 좋아서 뭐 31.2점 얻거나 그러면 800장을 얻겠죠. 유튜브 정배우tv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와, 거부! 따하! 아하!
전설 나옵니다. 앙베모디.